앉아주세요.
안녕하세요. 82년생 김지영 연출한 김도영입니다. 저희가 굉장히 정성스럽게 이 영화를 만들었는데요. 여러분들 마음에 가서 닿기를 바랍니다. 계속해서 82년생 김지영 응원해 주세요. 저희도 많은 지영 씨들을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정유미입니다. 오늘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여러분들한테도 이 영화가 따뜻하게 다가갔으면 좋겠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주말에 잘 보내세요.
안녕하세요. 배우 보입니다. 주말에 82년생 김지영 우리 영화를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영화는 뭐 어느 쪽으로든 치우치지 않는 영화라고 저는 자부하고요. 그래서 이 영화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고, 뭐 가족들이나 친구분들이나 뭐 친지분들이나 그리고 뭐 부모님을 모시고 와서 보기에 굉장히 좋은 영화라고 저는 생각하고 만들었습니다. 곳곳에 부모님 세대 분들이 제 눈에 지금 띄는데요. 네, 영화 재밌게 보시고 영화 보시고 난 다음에 영화가 너무 좋으셨다면 뭐 집에 그 부모님이 안 보셨다면 부모님을 한 번 더 모시고 와서 같이 극장 나들이도 하시고 뭐 맛있는 것도 드시고 이러면 더 좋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영화 재밌게 보세요.
오늘 덕분에 200만 관객을 돌파했거든요.
축하드려요.
네, 앞으로 300만, 400만까지 쭉 갈 수 있게 능동적으로 움직여주세요. SNS에 좋은 글도 남겨주시고 입소문도 내주시고요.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. 차렷! 아니요. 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차렷! 인사!
와, 오, 다음 편에서 봐요. <laughs> 고생하세요. 고생하세요.